찌질한 놈의 찌질한 이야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찌질한 학생이었습니다. 대학교 때는 가난해서 친구들이 학식 먹으러 갈 때 저는 화장실에 숨어서 빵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삶은 계란을 집에서 사가지고 가서 빈 강의실에 들어가서 몰래 먹었죠. 학식이 그 당시에 3,000원 정도였는데 그 3,000원을 낼 돈이 없었습니다. 그러면 차비는 어떻게 했냐 물어보신 분이 계실 텐데, 부산 지하철 공사에 들어가면 이 아이디어를 쓰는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디어를 써서 채택이 되면 3만원에서 5만원 되는 교통카드를 받았습니다. 저는 그걸로 학교를 왔다 갔다 다녔습니다. 대학교 3학년 때는 불법으로 피를 팔았습니다. 대학병원에 100ml당 10,000원씩 받을 수 있는데, 제가 헌혈의 집에 이런 데 가면 3,000원짜리, 5,000원짜리 도서상품권이나 영화 할인권을 받았는데 그런 걸 받아서는 생계 유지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하면 안 되지만 제가 몸뚱아리가 멀쩡하니까 할 수 있는 게 피를 팔아서 돈을 벌었죠. 그리고 울산 자동차에 가서 가구도 나르고 명절에는 시골에 내려가지 않고 아르바이트를 했습니다. 어떤 아르바이트를 했냐? 도로에 가다 보면 신호등 앞에 밤을 파시는 분이 계실 겁니다. 군밤을 파시는 얼굴이 새까마신 분들이 계실 텐데 그런 밤을 팔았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일당 7만원, 8만원을 받았고, 대학교 4학년 때는 제가 담배를 피지 않지만 담배 회사에 인턴으로 들어가서 담배 파는 일을 했습니다. 편의점에 들어가서 외산 담배, 말보로나 이런 걸 사시는 분들에게 국산 담배가 좋다, 국산 담배를 펴볼 생각 없으시냐 이렇게 물어보면서 담배를 외산 담배에서 국산 담배로 바꾸는 그런 이제 영업도 했죠. 저는 많이 찌질했습니다. 학교도 지방대고 학점도 좋지 않고 외국에 나가서 특별하게 언어를 배워본 적도 없습니다. 스펙이 없다 보니까 중소기업에 취업했죠. 중소기업에 취업했더니 이제 월급이 180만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토익 일정 점수가 넘으면 10만 원을 더 줘가지고 제가 190만 원을 받고 직장 생활을 했습니다. 직장은 부산에 없어가지고 제가 경기도 화성에 가서 이제 기술 영업을 배웠는데 6개월 정도 일을 하다 보니까 돈이 쌓이지가 않더라고요. 집에도 빚이 많이 있고 한 달에 100만 원 이상 제가 부모님 빚을 갚아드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돈으로는 저축을 하더라도 세 발에 피더라고요. 그렇게 돈을 열심히 모았죠. 제가 600만 원 정도를 모은 다음에 이제 28살 때 결혼이란 걸 합니다. 결혼을 하려고 하면 대부분 남자들이 집을 하나 정도 가져가려고 하면 최소 1억, 2억은 있어야 되는데 600만 원 정도만 가지고 결혼을 결심하고 시작을 했습니다. 집을 어떻게 구했냐? 집은 이제 외국인들이 사는 30년 넘은 주공아파트에 6천만 원 전세였는데 4천만 원을 대출을 받고, 그리고 또 1천만 원은 제가 어떻게든 월급이랑 인센티브랑 다 합쳐가지고 결혼 때까지 모으고, 그리고 이제 와이프가 될 사람에게 또 어느 정도 돈을 받아가지고 그렇게 계약금을 치르고 신혼집을 구했습니다. 참담했죠. 돈이 일단 없다 보니까 마음이 좀 작아지더라고요. 사람을 만날 때도 무엇을 먹을지 고민하게 되고, n분의 1 하자고 하면 무서워지고, 남자들끼리 모였을 때 계산할 때 쭈뼛쭈뼛 머뭇거리게 되고, 그래서 항상 머리에는 돈이라는 걸 떠나지 않았어요. 어떻게든 돈을 벌고 싶었는데 돈이 없었죠. 결혼 준비할 때 이제 쟤랑 와이프랑, 아니, 당시 여자친구였죠. 차에 앉아가지고 엄청 울었습니다. 그 여자친구가 저에게 어떻게 만나도 이렇게 돈 없는 남자를 만났는지 모르겠다면서 슬퍼하더라고요. 그렇게 이제 결혼 생활을 하고 이제 자녀를 낳죠. 자녀를 낳았는데 이제 돈은 점점 없어지죠. 월급 190만 원 받아가지고 뭐 어떻게 살겠어요. 그래서 외국계 회사는 월급을 많이 준다고 해서 이직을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직을 해서 제가 면접을 보는데 전 영어를 잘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외국계 회사 같은 경우는 상사가 대부분 다 외국에 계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전화 영어나 또는 이메일을 다 영어로 해야 되는 상황이 됩니다. 저한테 이제 면접관이 물어보시더라고요. 당시에는 제 팀장님이셨는데 영어를 잘하냐? 근데 영어를 못한다고 하면 당연히 이직을 못하잖아요. 그래서 네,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영어로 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해서 당당하게 외국계 회사에 입사를 했죠. 그렇게 직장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영어로 프레젠테이션을 해야 될 일이 있으면 밤을 새서 대본을 외웠죠. 구글 번역기를 통해서. 그렇게 외국계 회사에 들어갔는데 그 당시에도 돈이 계속 없었습니다. 월급이 좀 올라가면 살림살이가 좀 괜찮아지고 뭔가 여유로울 줄 알았는데 월급이 100만 원 더 올라도 삶이 바뀌질 않더라고요. 삶이 좀 바뀌었죠. 더 가난해졌습니다. 왜냐면 2년이 지나면 전세 만기가 되는 시점이 오면 이사를 가야 되는데 이사 갈 때마다 집값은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그럼 집값이 더 올라가면 전세금도 올라가고 제가 이사 갈 집은 점점 더 안 좋은 곳으로 가죠. 그래서 전세를 두 번 가다가 그 다음 전월세로 갑니다. 버스가 오지 않는 동네라는 게 있습니다. 산속 깊이 사는 그런 동네는 마을버스가 다니지 않습니다. 대문도 닫히지 않고 벌레들도 많고 힘겹게 2년 동안 또 버텼죠. 제 인생은 계속 학창시절부터 직장 생활을 하고 아빠가 되는 때까지도 가난하고 찌질했습니다. 제가 이제 어디 가서 한 번도 얘기해 본 적이 없는데 스타벅스에 가면 보통 커피를 드시잖아요. 근데 아메리카노가 4,100원이었어요. 근데 그거 내는 게 너무 아까운 거예요. 어떻게 커피값으로 4,100원을 낼 수 있을까? 그래서 저는 이제 카페에 가서 일을 볼 일이 있으면 집에서 텀블러를 하나 가지고 갑니다. 물론 텀블러에는 뭐 아무것도 들어있는 게 없죠. 그냥 스타벅스에 가면 좀 부끄러우니까 빈 텀블러만 가지고 와서 정수기에 물을 받아서 이제 2층에 가서 이제 업무를 보면서 물을 마셨죠. 그러다가 이제 뭐 매번 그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물을 먹지 않고 이제 라떼를 먹는 분들을 위해서 이제 쓰레기통 위에 우유가 배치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한 번씩 간이 커져가지고 우유를 제 텀블러에 받아서 공짜로 먹었습니다. 누가 보면 참 미쳤다, 어떻게 저렇게 인생을 사냐라고 할 수 있는데 돈이 없으면 그런 용기가 생깁니다. 저희 아버지 같은 경우는 어금니가 50대 초반부터 없으셨습니다. 어금니가 없으면 뭔가를 먹기 힘드시겠죠. 당연히 앞니로 드셔야 되죠. 아버지에게 임플란트를 해드리고 싶은데 <laughs> 제가 이렇게 거지같이 지내는데 아버지 임플란트 한쪽당 뭐 80만 원, 100만 원 하는 거 못 해드리잖아요. 아버지 볼 때마다 아버지 제가 돈 벌면 임플란트 해드리겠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100번도 넘게 했죠. 근데 뭐 제가 월세 살고 돈 없고 거지같이 지내는데 어떻게 아버지 임플란트를 해드릴 수 있을까요? 그리고 저희 부모님이 사는 곳은 다세대 주택이었습니다. 일명 이제 영화에서 보는 좀 골목 골목 들어가서 나오는 집이었죠. 거기는 이제 여름에는 뭐 찜질방보다 덥고 겨울에는 정말 정말 춥죠. 얼마나 춥냐면 이제 밖에 있는 게 오히려 따뜻한 느낌이 들 만큼 집안이 추웠습니다. 그리고 벌레도 많고 비도 새고 곰팡이가 쩔어 있는 집이었습니다. 아마 제 블로그를 보신 분들은 저희 집이 얼마나 썩어 있는지 보실 수 있을 텐데 정말 썩어 있다는 표현이 맞을 만큼 벽지나 집들이 다 곰팡이가 썩어 있었습니다. 저는 매일매일 찌질하게 살았습니다. 돈이 없고 가난하고 인생을 바꿀 수 있을 만한 뭔가가 없었어요. 그래서 발버둥을 쳤죠. 자기계발서를 보면 아침에 일찍 일어나고 뭐 노트에다가 자기가 원하는 걸 하루에 3번씩 5번씩 이야기하고 아침에 일어나서 확언을 하고 그렇게 하면 성공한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뭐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그런 걸 시킨 대로 해봤습니다. 부자, 성공한 사람들이 하는 방식대로 새벽 4시 반에 일어나서 미라클 모닝이라고 하죠. 내가 원하는 거를 노트에 20번씩 썼습니다. 매일매일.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글을 쓰고 책을 보고 신문을 보고 열심히 살았죠. 책을 1년에 한 60권 정도 읽었을 겁니다. 그리고 뭐 매일경제도 보고 뭐 주식, 부동산, 재테크에도 관심을 많이 가졌죠. 근데 아무리 책을 보고 자기 확언을 하고 내가 원하는 걸 메모장에 적어도 삶이 바뀌지 않더라고요. 제 삶은 점점 더 가난해질 뿐이었어요. 주식책을 본다고 주식 수익률이 좋은 것도 아니고 비트코인이나 가상화폐 책을 몇 권 보고 투자했다고 또 수익률이 좋은 게 아니었습니다. 항상 그런 코인방에 들어가면 가즈아, 가즈아, 존버 이것만 외쳤는데 그런 걸 외친다고 제가 돈을 벌지도 않았고 주식책과 주식 유튜브를 본다고 돈을 벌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제 마이너스 통장은 점점점 한계치로 다다랐죠. 그때가 언제냐? 2019년 12월까지 제 인생이었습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돈에 대해서 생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신용카드비를 어떻게 내야 될지, 자녀를 어떻게 키워야 될지, 빚을 어떻게 갚아야 될지, 뭐 머리에서 떠날 리가 없었죠. 항상 음식을 먹더라도 저렴한 것들, 빵을 사더라도 가격을 보고, 음식점을 봐도 가격을 보고, 제 모든 것들은 다 가격 중에서 저렴한 것들밖에 살 수 없었어요. 왜?
마음의 여유가 없으니까. 그렇게 부모님도 어떻게 보면 많이 가난하고 저도 가난하고 제 아이도 가난한 게 뻔해질 게 보였어요. 가난의 되물림이라고 하는 거죠. 발버둥 치고 싶어서 별의별 걸 다 했어요. 뭐 강의도 들었죠. 뭐 250만 원 강의를 6개월 할부로 듣고 여러 가지를 해봤는데 결국은 돈이 안 벌리더라고요. 오히려 그런 것들을 쓰면 쓸수록 저는 빚에 허덕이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스마트스토어라는 걸 시작하게 되죠. 저는 딱 보시면 알다시피 대단한 사람이 아닙니다. 정말 정말 평범한 것보다는 조금 더 IQ도 떨어지고 찌질하고 잘하는 게 없는 그냥 동네에 가서 맨날 게임하고 PC방 다니는 그런 아저씨 같은 사람이었죠. 그런 제가 이제 2020년 1월 스마트스토어라는 걸 시작하게 됩니다. 뭐 스마트스토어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다들 유튜브 날 보시면 부업, 뭐 N잡너, 스마트스토어, 쇼핑몰, 무자본 창업 이런 것들 보셔가지고 아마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 저도 듣긴 들었죠. 이 쇼핑몰이라는 거는 대단한 사람들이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잖아요. 뭐 신사임당, 창업 다마고치, 뭐 김머신 이렇게 쟁쟁하신 분들이 쇼핑몰로 해서 돈을 벌지 능력 없고 센스 없는 사람들이 컴퓨터를 해서 쇼핑몰로 돈을 번다? 아, 참 먼 나라 이야기 같죠. 그래서 저도 이제 그 먼 나라 이야기지만 돈이 없고 이제 이 가난이라는 거를 어떻게든 탈출하고 싶어서 쇼핑몰이라는 거를 한번 해보게 됩니다. 제가 쇼핑몰 하려고 이제 유튜브를 본 거는 2년 넘게 동안 봤지만 막상 사업장 등록증조차도 내지 않았죠. 왜? 직장을 다니고 있는데 사업자 등록증 냈다가 회사에서 잘리는 건 아닌지 이런 여러 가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사람이 한계치에 도달하면 눈에 보이는 게 없습니다. 어떻게든 돈을 벌어야 되고 어떻게든 빚을 갚아야 되고 어떻게든 아이를 키워야 되니까요. 상품을 등록했는데 뭐 한 3일 정도 있으니까 첫 주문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쇼핑몰이라는 거 대단한 사람이 아니구나. 나 같은 찌질한 놈도 할 수 있구나라는 이제 자신감과 용기를 얻었죠. 그리고 본격적으로 부업을 시작합니다. 직장을 다니고 애를 재우고 밤 11시부터 새벽 한두 시까지 그냥 무작정 상품을 등록하는 거예요. 뭐 도매 사이트의 이미지를 그대로 써서 상품을 등록해서 매출을 만들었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돈이 벌리고 매출 오르다 보니까 재밌어가지고 더 열심히 했죠. 어느 순간 이제 5개월 만에 월 매출이 거의 1억 가까이 됩니다. 말이 안 되죠. 직장 다니면서 그렇게 열심히 일해도 한 달 월급 200만 원, 300만 원인데 쇼핑몰은 한지 5개월 만에 월 순수익 1,000만 원이 넘었습니다. 저는 이 1,000만 원이라는 게 꿈의 숫자로 느껴졌거든요. 직장 생활 하신 분들은 아마 알 거예요. 월 500만 원도 힘든데 월 1,000만 원? 이거는 대기업 임원이나 정말 자영업 중에서도 이제 의사, 변호사 이런 분들이 버는 돈이 월 1,000만 원인데 저는 뭐 지방대 학점도 낮고 중소기업 출신에 뭐 할 줄 아는 것도 없는 그냥 찌질한 인생인 남자, 30대의 남자가 쇼핑몰을 통해서 월 1,000만 원을 번 거예요. 5개월 만에. 그러면서 이제 인생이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하죠. 이 월 1,000만 원이라는 게 참 먼 숫자처럼 생각했는데 막상 내 시간을 갈아넣고 정말 올인하니까 어려운 금액이 아니라는 걸 깨달았죠. 그래서 더 열심히 했죠. 그러니까 월 2천만 원도 벌리더라고요. 직장생활로 월 2천만 원을 번다는 거는 상상할 수 없는 금액이잖아요. 근데 저는 직장을 다니면서 월급을 받으면서 부업으로 집에서 혼자 월 2천만 원을 만들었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돈이라는 게 생기잖아요. 돈이 생기니까 저희 가족이 봐지더라고요. 어금니가 하나도 없는 저희 아버지가 생각나서 아버지 임플란트를 치과에 데리고 와서 일시불로 다 결제해서 해드렸죠. 그래서 아버지를 모시고 제가 엘리베이터에 딱 서 있는데 아버지가 저한테 아들아 고맙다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데 이게 막 눈물이 핑 돌 것 같더라고요. 왜냐면 이제 돈이 없는 인생을 살아봤기 때문에 뭐 아버지가 이렇게 고맙다라고 이야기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근데 그 이야기 들으니까 울컥하는 이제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곰팡이에 쩔어 있는 저희 집도 봐졌죠. 그래서 돈을 또 좀 모으고 부모님 집도 이사가게 해드리고, 그리고 이제 주위에 이제 사람들이 봐지더라고요. 좀 힘든 사람은 없는지, 내가 도와줄 사람은 없는지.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마음의 여유라는 게 생기게 되죠. 돈을 버니까 뭐 돈을 벌어서 제가 뭐 명품 가방을 사고 명품 시계를 사고 이런 걸 해서 좋은 게 아니라 내가 지킬 수 있는 가정, 좋아하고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다. 이게 가장 큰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돈으로 인해서 내 에너지가 소모되는 게 적었어요. 예전에는 과일집에 가게 되면 10,000원짜리, 15,000원짜리, 20,000원짜리 과일 있으면 선택의 여지가 없어요. 무조건 싼 거, 알이 작은 거밖에 살 수가 없었어요. 돈이 없으니까. 근데 지금은 내가 먹고 싶은 거 살 수 있죠. 그리고 내가 배우고 싶은 게 있다. 그러면 예전에는 돈, 돈, 돈 거리면서 다음에 해야지, 다음에 해야지 미뤘던 것도 돈이 있으니까 배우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가고 싶은 거를 크게 생각하지 않고 할 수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오히려 스트레스가 좀 줄었죠. 돈에 대한 스트레스가. 물론 돈을 한 달 동안 뭐 2천만 원, 3천만 원 번다고 행복한 건 아니더라고요. 돈을 벌면 편한 건 맞는데 행복은 좀 다른 이야기인 것 같더라고요. 아마 한 달에 1억을 버는 사람도 돈이 많아서 편한 거 있겠지만 절대 행복하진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돈을 어느 정도 벌다 보니까 눈에 보여요. 어떻게 하면 돈을 벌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돈을 벌 수 있는지 보이기 때문에 계속 그런 방향으로 가게 돼요. 그러면 내 몸과 시간들이 계속 그런 돈 버는 곳에 집중되다 보니까 더 많은 에너지와 시간들을 거기 쏟게 되죠. 그러면 이제 결정을 하는 순간에서도 어떤 걸 선택하냐에 따라서 금액도 달라지고 선택의 폭이 많아지게 되죠. 선택의 폭이 많아지면 그걸 선별하고 선택하는데 에너지가 들죠. 그래서 저는 35년 동안 뭐 거의 찌질한 인생을 살았는데 이 쇼핑몰이라는 걸 통해서 인생이 좀 바뀌게 되었죠. 이 영상을 몇 분이나 보실지 모르겠지만 아마도 인생이 힘드실 거예요. 대부분 다 뭐 돈, 건강, 관계 문제인데 돈이 거의 한 80%에서 90%는 차지할 것 같습니다. 돈을 어떻게든 더 벌고 싶고 이 지긋지긋한 가난에서 벗어나고 싶은데 어떻게 할지 아마 모르실 거예요. 주식도 해보고 코인도 해보고 뭐 별의별 짓 다 해도 계속 마이너스만 되고 돈을 벌지 못하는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그런 분들에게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무엇이라도 한번 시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만약에 쇼핑몰을 시도하지 않았다, 이건 정말 대단한 사람들의 일이다 라고 생각했으면 아직도 저는 찌질함의 극치를 달리고 있는 삶을 살았을 것 같아요. 근데 돈을 월 1,000만 원, 2천만 원 버는 사람들이 대단한 사람들이 아니라 그냥 따라 해보는 거죠. 시작해보는 거죠. 시작하지 않으면 당연히 결과가 없잖아요. 그냥 지금 삶을 그대로 살아갈 수밖에 없죠. 근데 시도하고 시작하면 단 0.1%라도 변화할 여지가 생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쇼핑몰이 인생의 전부다, 이게 무조건 답이다 라고 말할 수 없지만 쇼핑몰은 직장 생활하면서 부업을 하기에는 리스크가 적은 사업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동네에 뭐 통닭집 하나 차리더라도 최소 뭐 5천만 원, 카페 차리면 1억의 돈이 드는데 이 쇼핑몰이라는 거는 자본금 없이도 재고를 두지 않고도 네이버에서 제공해주는 스마트스토어를 통해서 입점해서 물건을 판매할 수 있죠. 내가 배달을 해서 월 1,000만 원을 번다? 아마 잠을 자지 못할 겁니다. 직장에서 월 1,000만 원을 번다? 그거는 이제 별들의 전쟁인 거죠. 그 돈 버는 여러 가지 방법 중에서 제가 볼 때는 이 쇼핑몰이 평범한 사람이 단기간에 순수하게 1,000만 원을 벌기 가장 좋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뭐 제가 쇼핑몰을 장려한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해볼만 합니다. 왜냐면 저는 지금도 뭐 포토샵이나 이런 뭐 대단한 기술들 없이 그냥 도매 사이트에 있는 상품을 올려서 판매하고 있는데도 월 매출이 1억, 2억이 넘죠. 아마도 뭐 인증샷을 보여드리지 않으면 믿지 않는 분들이 계실 것 같기 때문에 제가 인증샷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 되는 사람들은 안 되는 이유를 찾고 되는 사람들은 되는 방법을 찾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될 겁니다. 왜냐? 될 때까지 하면 되거든요. 근데 그 정도의 시간과 에너지를 투자하고 싶지 않을 겁니다. 최대한 쉽게 빠르게 큰 돈을 벌고 싶죠. 그거는 사기를 치던가 남을 등치던가 불법이 아닌 자본주의 세상에서는 정당의 돈을 벌려고 하면 어느 정도의 임계점을 넘으셔야 됩니다. 그 임계점 전에 시작한 사람들의 90%는 포기하겠죠. 포기하기 때문에 나머지 10%가 90% 사람들이 가져야 할 몫들도 다 가지는 거죠. 그래서 월 1,000만 원, 1억, 10억 버는 사람들은 임계점을 넘으면 그 위의 세상은 다시 또 블루오션이 됩니다. 왜냐하면 경쟁자들이 적거든요. 그리고 돈 버는 방법을 알거든요. 지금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마도 그 마음속에 무엇인가가 꿈틀거릴 겁니다. 아, 내가 저거 한번 해봐야지. 나도 할 수 있는데 한번 해보세요. 언제까지 유튜브만 보시고 남들 잘 되는 것만 보시고 배 아파하시고 댓글로 욕을 하시고 그렇게 하지 마시고 머릿속에 생각하는 거 지금 당장 해보는 겁니다. 사업자 등록증 어떻게 되는지 모른다. 그런 거는 댓글로 물어보지 마시고 블로그에 사업자 등록증 내는 방법 켜서 보시고 사업자 등록증을 내시고 통신 판매업 신고하는 방법, 블로그, 유튜브 하나 보시고 바로 오늘 내시면 됩니다. 집에서 가능합니다. 만약 유튜브를 해보고 싶다. 그러면 유튜브 휴대폰 켜서, 저도 지금 휴대폰으로 촬영하고 있거든요. 켜서 그냥 영상을 하나 찍고 올려보는 겁니다. 업로드하는 방법 모른다. 네이버에 찾아보면 다 나오죠. 생각하고 있는 거 주저하시다가 인생이 그냥 가버립니다. 변화하고 싶으면 뭐라도 발버둥 치고 시도를 하고 시작을 하셔야지 6개월 후, 1년 후 여러분들 인생이 바뀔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마도 이 영상을 보시고 그냥 뭐 이런 컨텐츠가 있나 하고 넘어가시는 분이 계실 거고, 또 누군가는 시작을 하실 겁니다. 그러면 됩니다. 저는 이 유튜브 채널을 만드는 여러 가지 목적 중에 하나가 시작하지 않으시는 분들이 시작할 수 있게끔 약간은 이 경계선을 좀 낮추고 싶어서였습니다. 정말 대단하신 분들이 많죠. 저보다 더 매출도 많고 언변도 뛰어나고 유튜브 편집 기술이 뛰어나신 분들이 많이 있지만, 그런 분들에게 얻는 것들도 있겠지만, 저는 어떻게든 이 영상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이 이 시작할 수 있는 그 포인트를 만들어 드리고 싶었습니다. 왜냐? 저도 그런 포인트를 받아서 아마 중간중간에 유튜브와 또 저에게 자극을 주는 상황과 저에게 돈으로 압박하고 있는 여러 가지 환경들이 합쳐져서 지금의 제가 됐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늘 이 영상이 누군가에게는 새로운 거를 시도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뭐 이런저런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왜 이런 이야기를 했냐면, 남들이 볼 때는 제가 엄청나게 대단하게 보이고 뭐 유튜브 개설한 지 4개월 만에 구독자 4만 명, 직장을 다니면서 1년 동안 뭐 15억의 매출을 내고 대단하게 보이시는데, 사실 저는 2년 전 쇼핑몰 하기 전에는 그 누구보다도 찌질한 사람이었습니다. 정말 가난에 허덕이고 몸부림치며 발아가던 사람이었는데 이 쇼핑몰이라는 것을 계기로 해서 제 삶이 좀 바뀌게 되었죠. 모든 사람들이 부자가 되기는 힘들겠죠. 하지만 마음을 먹고 내 시간을 갈아놓고 정말 인생에서 한 번 정도는 올인해 볼 만한 것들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그래야지 희망이랑 또 생기고 내 미래에 무엇인가 변할 수 있는 여지를 지금 투자한다, 쏟는다라고 하면 또 가능성이라는 것도 열리고 몸의 열정과 에너지들이 다시 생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르는 일을 시작한다는 게 쉽지 않을 수 있죠. 하지만 하면 됩니다. 모든 일이 처음에는 어렵게 느껴지지만 하다 보면 배우게 되거든요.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